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자동차 보험 중에서 피보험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험자는 손해보험에서 이제 자동차 보험 손해보험이지 않습니까? 손해보험에서 이제 보험사고가 발생하면은 그 보험 목적에 대하여 그 경제적 이해관계를 갖는 자인데, 결국은 피보험이 이게 귀속 주체를 말하는 거죠. 즉 보험자에 대하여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자를 피보험자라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자동차 보험에서는 사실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유자만 피보험자가 되는 게 아니라 그 소유자뿐만 아니라 자동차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자로서 자기를 위하여 자동차를 운행하는 자 및 이들을 위하여 자동차를 운전 중인 자, 즉 운전 보조자 포함하여 범위가 확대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이렇게 한 것은 이제 피해자를 두텁게 보호하기 위해서 그런 거 맞죠. 그래서 자동차 보험에서는 그 피보험자를 기친, 승사운 이래서 5가지로 일단 나눌 수가 있어요. 기는 기명 피보험자, 승은 친은 친족 피보험자, 승은 승낙 피보험자, 사는 사용 피보험자, 운은 운전 피보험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나눌 수 있고요. 여기에서 대인배상 1은 이 5가지에서 플러스 보유자까지 포함합니다. 보유자까지 피보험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인배상 2에서는 이 5가지 중에서 승낙 피보험자와 운전 피보험자는 자동차 취급업자를 제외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보유자는 제외하고 있습니다. 대인배상 2에서는. 그럼 먼저 기명 피보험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명 피보험자는 피보험자를 소유, 사용, 관리하는 자 중에서 보험계약자가 지정하여서 보험증권이나 보험청약서의 피보험자란에 기재하는 사람을 기명 피보험자라 합니다. 사실 요건으로서는 뭐 자동차 등록 원부에 있는 자로 한정하지 않고 소유자가 아닌데도 뭐 할부 판매 차량 매수인이라든가 리스 계약의 임차인 등과 같이 사실상 자기의 소유물인 경우는 기명 피보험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친족 피보험자인데, 친족 피보험자는 기명 피보험자와 같이 살거나 살림을 같이 한 친족. 그러니까 같이 산다는 건 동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살림을 같이 한다는 건 독립생계. 독립생계는 뭐 부모, 자식 간에 이 얘기하는 거죠. 등 같이 하는 친족으로서 피보험 자동차를 사용 또는 관리 중인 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요건으로서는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동거해야 되고 독립생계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자식 같은 경우에는, 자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부하러 갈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럴 경우에도 동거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단기간 별거하고 있더라도 동거로 볼 수 있다. 직장이나 학업관계로 이제 가족이 떨어져 있는 경우 동거는 아니지만 동일생계의 친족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명피보험자의 친족인데, 친족의 범위는 민법 777조입니다. 8촌 이내의 혈족, 4촌 이내의 인척, 그리고 배우자를 규정하고 있는데, 혈족에는 자연혈족과 그 다음에 이제 법정혈족까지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배우자는 사실혼 배우자도 친족으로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보험 자동차의 사용관리, 이게 이제 친족 피보험자의 요건이죠. 그 다음 승낙 피보험자, 승낙 피보험자의 개념은 기명 피보험자로부터 승낙을 얻어 피보험 자동차를 사용 또는 관리하는 자를 승낙 피보험자라 합니다.
여기서 이제 요건은 승낙 피보험자는 이제 기명 피보험자로부터 직접 승낙을 얻어야 하고, 이제 승낙 피보험자로부터 다시 승낙 얻는 경우는 원칙은 뒤에 살펴보겠지만 제외하고 있습니다. 피보험 자동차를 사용 관리 중이어야 합니다. 두 가지 요건 갖고 있죠. 근데 여기서 이제 승낙인데 이제 기피로부터 직접 승낙을 받아야 된다는 거. 근데 여기서 이제 승낙의 방법에서 반드시 명시적일 필요는 없고 묵시적이거나 포괄 승낙 및 사후 승낙 개연성이 있으면 승낙으로 포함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리인의 승낙의 경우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차인의 승낙 피보험자성, 이게 이제 승낙 피보험자의 승낙을 말하죠. 이거는 원칙적으로 승낙 피보험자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이제 포괄적으로 승낙을 부여받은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승낙 피보험자로 예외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역시 이제 피보험 자동차의 사용 관리를 하고 중요해야 되고, 여기서 이제 자동차 취급업자의 승낙 피보험자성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면, 자동차 취급업자는 정대주급, 세판탁 이렇게 외웠는데, 자동차 정비업자, 대리운전업, 주차장업, 급유업, 세차업, 자동차 판매업, 자동차 탁송업, 정대주급, 세판탁 등 자동차를 취급하는 업으로 하는 자를 말하는데, 이들이 업무를 위탁받은 피보험자 자동차를 사용 관리하는 동안에 관리하는 경우에는 이들은 대인배상 2에서 승낙 피보험자를 보지 않는다. 또 이제 대인배상 1에서는 그 자동차 취급업자도 피보험자의 범위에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제외하는 이유는 뭐 얘들은 돈을 주고 하기 때문에 유상쌍무계약이니까 좀 다른 그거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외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사용피보험자는 기명피보험자의 사용자 또는 계약에 따라 기명피보험자의 사용에 준하는 지위를 얻는 자를 말하는데, 기명피보험자가 피보험 자동차를 사용자의 업무에 사용하고 있는 데에 한한다. 이렇게 단서를 달아두고 있습니다. 즉 기피로부터의 사용자 또는 계약에 따라 기피의 사용자에 준하는 지위를 얻은 자로서 피보험 자동차를 사용자의 업무에 사용하고 있는 데에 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는 왜 이리 하고 있냐면 기명피보험자를 두텁게 보호하고자 하는 겁니다. 요건으로서 이제 아까 얘기했던 기명피보험자의 사용자 또는 업무에 사용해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운전피보험자 마지막이죠. 운전피보험자는 기친승사운, 기친 기명피보험자, 친족피보험자, 승낙피보험자, 사용피보험자를 위하여 피보험 자동차를 운전하는 자를, 여기서 운전보조자도 포함됩니다. 이들을 말하는데, 이제 운전피보험자의 지위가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이제 대인배상 1은 자배법상 운행자 책임을 지우고 있기 때문에, 즉 자배법상 운행자 책임을 인정하고 민법 750조는 불법행위 책임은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배법상 대인배상 1에서 담보합니다. 그 다음 반면에 이제 대인배상 2는 민법과 자배법 모두 담보하고 있기 때문에 기명피보험자 등이 민법상 책임만 지더라도 운전자는 피보험자가 됩니다. 대인 1과 대인 2가 다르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운전피보험자는 타인을 위하여 자동차를 운전하는 자 맞죠. 그래서 절대 자배법상 운행자가 될 수 없습니다. 운행자 될 수 없다는 거.
한 가지 더 살펴본다면 시간이 많이 됐지만 피보험자 개별 적용, 피보험자의 개별 적용이라는 게 뭐냐면 자동차 보험에 있어서 동일한 사고로 그 피해자에 대하여 배상 책임지는 피보험자 복수로 존재하는 경우에 피보험 이익도 피보험자마다 개별적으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거 맞죠? 그래서 각각의 피보험자마다 손해배상의 발생 요건이나 면책 요건 적용 여부 등 개별적으로 가려서 보상 책임 유무를 결정하는 것이 원칙이라는 겁니다. 이를 뭐라고 한다고요? 피보험자 개별 적용이랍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자기 신체사고 무보험 자동차상해 특별약관에 대해서 면책약관을 검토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약관상은 고영시, 그래서 약관상은 개별 적용하지 않는 게 있습니다. 즉 계약자 또는 기명피보험자의 고의로 인한 사고, 그 다음에 영리를 목적으로 요금의 대가를 받고 등등등 반복적으로 사용하거나 이런 경우는, 또 그 다음에 피보험 자동차 시험용 경기용 또는 경기를 위해 연습용으로 연습용으로 사용하는 중 생긴 손해에 대해서는 좀 전에 얘기했던 피보험자 개별 적용을 하지 않는다는 거. 이렇게 이제 개별 적용을 이제 하는 취지나 요건은 뭐냐면 기명 피보험자를 두텁게 보호하는 거고 보험자의 보상 책임을 넓게 인정하기 위한 거죠. 근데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그러면 각각의 모든 걸 피보험자별로 다 개별 적용했을 경우에 보험회사는 이제 구상할 수 있다는 거죠. 누구에 대해서? 제3자에 대해서. 피보험자가 피보험자의 권리를 대위하기 위해서는 피보험자의 제3자에 대한 권리가 존재해야 되는데 피보험자는 제3자의 범위에 제외하고 있으며 그래서 이제 판례는 비록 보험자가 면책을 주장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피보험자 하더라도 그 사실만으로 피보험자의 지위를 상실한 것은 아니라고 하여 구상권 행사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라일락꽃 향기 맡으며 잊을 수 없는 기억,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다만 이제 피보험자의 개별 적용에 따라서 피해자에게 손해배상하는 경우에 보험회사는 손해배상액을 지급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고의사고로 일으킨 피보험자에 대해서는 그 금액을 청구할 수 있다.
가로수들 아래
그 대위에서 구상할 수 있다는 거죠. 이상과 같이 이제 피보험자에 대해서 대략 살펴보았습니다.
떠가는 그대 모습.
감사합니다.